이번 판엔 꼭 살린다. 전판에 시계 없어서 못 살린 우리 찌 파멸 있네? 어? 지운학! 학지운! 아, 나 여기 토템 잘 모르는데 큰일 났네. 토템 한 개. 아, 안 돼! 벌써 걸리다니! 이번 판에 꼭 살려주려 했는데 시계 갖고 왔단 말이다. 아, 이거 파멸도 찾아야 되고. 어디야? 어? 어? 표창 날라간 소리. 가까운데? 저 있다, 저 있다. 내가 널 살리려고 시계까지 가져왔단 말이다. 뭐야, 요 뒤에 있는 거. 불토 아닌데? 저거 불토 아니고. 아야. 아야야야, 뭐하냐? 정신 차려. 야야야, 빨리 <laughs> 집중해. 치료부터 해. 지금 지도 같이 볼 그럴 때가 아니야. 어, 어그로 풀렸네? 좋은데? 아, 이거 지도 너무 짧, 짧아. 아하. 뭐야? 아, 이거 불토 아니라고. 일단 부셔. 뭐라도 해, 뭐라도 해. 발전기를 돌려야 하지만 흰 토템을 부시는 나. <laughs> 아, 이쪽으로 오셨어요? 아이고. 아, 아, 오케이, 헛방! 아하! 아니야, 끝까지 해줘. 커버 끝까지 해. 일로 와. 나한테 오라고. 와, 와, 이 자식아. 오, 머가리 한 대 맞으시고. 아야야야야, 잠깐, 잠깐. 아, 우리 순진한 지훈이. 순수해, 순수해. 까마귀 다 날려주면서, 나 여기로 간다 하면서, 여기서 살짝 숨어줘야지. 아, 아씨, 너무 빨리 나왔다. 아, 잠깐만, 타임. 너무 빨리 나왔다. 왜 표창 안 던져? 표창 없냐? 아, 너무 빨리 움직였어. 안 돼! 충전했다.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넘어주고. 안 돼! 안 된다고! 돌아, 돌아, 이 자식아. 돌아. <laughs> 아, 와, 잘 맞추네. 잘 맞춰. 발전기 잘 돌아가고 있어요. 야, 씨. 네, 접니다. 지훈씨 팬이에요. 나에겐 동질감이 있지. 아, 근데 지훈이 키캠이면 살리기 힘든데. 표창을. 어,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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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나눠 맞아. 나눠 맞아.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요. 아, 뭐야. 일단 빨리 치료. 아, 아, 나 시계 있다. 아, 충전하기 전에 살려야 되는데.
아, 아, 늦었어요. 따라오십시오, 지훈 형님. 오, 아이, 잘못 들어왔다. 아. 와, 너무 잘해. 개트롤이다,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트롤이다, 우리 아이고. 아, 이거 참. 내가 살려주려고 했더니 나 좀 살려줘. <laughs> 아, 나 좀 살려줘. 아, 나 발전기 하나도 못 돌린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야, 뭐야, 식이 없잖아. 야, 미안하다. 와, 백업까지 해주네. 이걸 어쩌지? 천천히, 천천히. 나만 안 걸리면 돼. 내가 일찍 죽지만 않으면 돼. 일발전기 남았어. 천천히 해. 뭐야, 쫓으러 가네? 그럼 내가 살리러 가야지. 어? 네가 가냐? 그럼 발전기를 돌려야 하는데, 요거? 요거를 돌릴까? 짝짓거 돌아갔었나? 아, 이거 쫓기기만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어? 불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짝짓거는 돌렸고, 오, 다 들어간 소리. 드디어! 드디어 발전기를!
오케이. 문 따라가자. 문 따라가자. 어이씨, 한 방 있어, 이 자식! 이 자식 봐라, 이거. 한 방 있어? 안 되지. 한 방을 숨기고 있었을 줄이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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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하기 전에, 아이씨. 아, 이거 구상 어차피 버릴 거. 뭐라도 해. 저 여기 있습니다. 지훈이 형님. 가자, 가자, 얘들아. 빨리 와. 여기입니다요. 여기입니다요. 나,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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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출구 어디야? 아. 자, 그래. 치료하고 다시 하자. 출구 어디야, 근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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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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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한 번만, 한 번만 살리면 된다잉. 한 번만 살리면 된다잉. 여기요, 여기. 아, 몸빵, 몸빵, 몸빵. 껴, 껴, 껴. 그렇지. 가둬버려. 아, 안 돼요. 선생님, 제발요. 제발요. <laughs> 제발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풀렸어, 풀렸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얘들아. 가자. 좋았어요. 아, 살았다. <laughs> 우리 팀 이타심이 쩔어. 어? 역시 한국인. 어? 아, 얌마. 아, 아, 내가 죽더라도 살려야 돼. 이건 내가 죽어야 돼. 아! 미치겠네. 아, 다 죽네, 다 죽어. 아! 일로 와봐, 얘들아. 내가 저, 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이거 봐봐. 워든이라고? <laughs> 워든이라고 해. 일로 와. 다 같이 모여 죽자. <laughs> 그죠?
아, 이 자식아! 야, 동서남북 뭐, 모여봐. 학지훈. 학지훈한테 동서남북. 아, 미쳐버리겠네. 아, 워든이야. 아이고, 이걸 왜 생각을 못했지? 아, No. 아, 진짜 큰 그림 오졌네. 아, 아, 왜 워든을 생각을 못했지? 아, 나.